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 운영위원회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전문 판매 채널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입니다. 오늘은 2022년형 K5를 소개해드릴게요. 혁신적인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을 자랑하며 최적의 연비와 효율성을 제공하는 이 차량 지금 만나볼까요? 바로 외관 상태와 옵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dent 또는 부식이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 휠 상태는 양호한 편이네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내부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Walk-in 시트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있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보이네요. 차간거리 유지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어요. 계기판을 살펴볼게요. 연식에 비해 키로수가 좀 있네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기능이 장착되어 있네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보이고 주차하기 편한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EPB 기능도 있어요. 핸들 열선 기능도 보이고 열선 시트 냉풍 기능도 있네요. 뒷좌석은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제일 중요한 엔진룸을 볼게요. 엔진 소리도 좋고 깨끗하네요. 마지막으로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살펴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실물 인증 매물만 취급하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